이건 진짜 사기 수준이네요. 남들보다 앞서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올바른 정보를 선택하는 것. 두 번째, 그 정보를 바로 실행하는 것. 안녕하세요. 모르면 끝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발견한 여러분들은 올바른 정보를 발견하셨다고 확신합니다. 저의 경우 이제 이것들 없이는 업무를 하기 힘들 정도로 제 업무 생산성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앱의 경우 제가 직접 써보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었던 앱들만 포함을 시켰습니다. 겉만 번지르르하고 큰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은 과감하게 제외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필수적으로 사용해 보시고 실질적으로 삶의 질을 높여주는 이 앱들로 남들과는 다른 강력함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우 이해하기 쉽게 구성했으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 가지 앱들을 다운받아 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 바로 걸어두겠습니다. 링크를 통해 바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한글로 질문을 ChatGPT에서 해보신 적 있나요? 한국인이 기다릴 수 없는 속도죠. 속도가 정말 느립니다. 영어로 질문을 하면 속도가 빠른 편이기 때문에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을 하고 그 질문을 가지고 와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요즘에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프롬프트 지니는 한글로 입력을 해도 영어로 번역을 해서 질문함과 동시에 답변도 한국어로 바꿔서 알려줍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구글 번역기로 질문을 번역하고 답변을 다시 번역하고 하던 작업을 이 앱 하나로 끝낼 수 있는 거죠. 프롬프트 지니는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한국어로 똑같이 질문을 한 뒤에 번역을 해서 질문을 해주지 않고 한국어로 평소 하던 대로 질문을 하면 끝입니다. 저는 이쪽에 프롬프트 지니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번역창이 뜨게 되는데 이쪽에 여자친구 생기는 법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번역기로 왔다 갔다 하는 번거로움과 낭비되는 시간을 프롬프트 지니가 다 해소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영어로 답변을 받은 다음에 이것을 스스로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저에게 정보를 제공을 해주네요. 이렇게 자신감을 갖고 이렇게 하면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정보의 양이 더 방대해질 것이고 더 효과적인 명령어를 작성해서 알짜배기 정보만을 빠르게 가져가는 사람들이 더 앞서갈 것입니다.
Aiprm은 내가 원하는 질문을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앱입니다. ChatGPT에서 원하는 질문 형식을 메뉴 형태로 구성해 놓은 것인데요. 높은 수준의 질문을 할수록 더 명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겠죠. 이것을 해주는 것이 Aiprm의 역할입니다. 앱을 받아주시면 메뉴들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쪽에서 키워드 전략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쪽 키워드 전략을 클릭하게 되면 본인이 궁금한 내용의 키워드를 검색합니다. 이쪽에 키워드를 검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엔에프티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키워드를 포함을 해서 제목까지 뽑아주게 됩니다. 질문을 할 때 분명 내가 모르는 내용인데 어떻게 질문을 해야 할지 모르셨던 경험이 있으시죠? 이렇게 키워드를 하나 던져주면 정말 많은 정보들을 먹기 좋게 정리해줍니다. 심지어 키워드뿐만 아니라 검색 의도, 제목, 설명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데 프롬프트 지니도 설치를 했기 때문에 한국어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앱의 시너지를 통해서 조금 더 저희가 이해하기 쉬운 정보들을 저희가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ChatGPT를 사용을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액션은 뭘까요? 저는 바로 컨트롤 C, 컨트롤 V, 즉 복붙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질문을 하고 나면 답변들을 이렇게 긁어서 복사하는 방법으로 대부분 사용을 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질문이 길 경우에는 뭔가 불편하기도 하고 누락된 부분도 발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ChatGPT Optimizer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따로 드래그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할 필요 없이 아래에 이렇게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이쪽에 카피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카피를 하게 됩니다. 심지어 Read Aloud 버튼을 누르면 읽을 수도 있습니다. 기존에 직접 다 일일이 긁어서 복사를 했다면 이제 이렇게 카피 버튼 하나로 우아하게 여자친구 생기는 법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누가 얼마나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성과가 크게 달라질 것이고 에이아이에 누가 먼저 적응하느냐가 삶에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정보들을 저희 어머니, 아버지에게 설명한다는 마음으로 정말 여러 번 촬영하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적어드린 링크로 클릭 몇 번이면 사용할 수 있는 내용들인데 귀찮아하지 마시고 에이아이에 같이 익숙해져서 나만 모르지 않고 앞서갈 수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